자, 여러분들 니케 떴습니다. 공식 소식 떴고요. 12월 29일 월요일 7시라고 합니다. 27일로 알고 있었는데 아니네요. <laughs> 예, 27일인 줄 알았는데 29일 월요일 7시야. 네. 그래서 이렇게 다음 MC가 누구라고 해서 이렇게 떴어요. 근데 이거 지금 벌써 다 유추가 되더라고요. 요거. 일단 앤더슨이라고 합니다. 앤더슨이 가지고 있는 MC 한 명은 일단 앤더슨. 요거 때문에. 요거 첫 번째. 머스탱은 저 뒤에 있는 그거구나. 뒤에 있는 장식이구나 이거. 요게 지금 저거 장식만 따로 뗀 거네. 그러네. 야, 진짜 이격? 아, 진짜 이중 아니야? 야, 진짜 이중이잖아 이러면은. 아니 대놓고 <laughs> 앤더슨 나오면은 필그림 쪽이랑 스노우화이트란 말이고, 머스탱 나온 거는 그냥 확정이고. 야, 진짜 이거 말이 씨가 되냐? 이중 낼 거면 이벤트 하나에 스와랑 아리스 써서 어떻게 푸냐고? 그거는 모르지. 이벤트가 2주짜리가 아니라 3주짜리로 어떻게 뭐 교체해서 잘 낼 수도 있겠지. 모르지 그건 나도 잘. 그러니까 애초에 신년이 이중이라고 만약에 이게 확정이 된 순간부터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상식을 깨부숴야 돼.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상식 완전히 깨부숴서 예측이 이제 스토리가 어떻게 돌아갈지가 어렵게 된 거지 이제 완전. 상식 박살 난 거예요. 완전. 또 확실한 거는 앤더슨하고 머스탱 나오고 이러면은 이중 픽업을 거의 뭐 오피셜이라고 봐도 손색이 없겠네요 결국에는. 와. 약간 많이 어지러워지는데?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말했지만 진짜 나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아, 그리고 오른쪽에 토끼랑 깃털이랑 이거 불가사리냐 이거? 요것도 있어가지고 뭐 다음 스킨이나 뭐 애장품이나 뭐 그런 말 있던데. 일단은 예, 백합이 있어요. 릴리바이스. 그러니까 이게 결국 앤더슨 나온 순간부터 백합 여기도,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도 다 백합이구나. 여기 왼쪽이나 오른쪽에 있는 거 다 백합이구나. 이러면은 앤더슨 나오면서 스노우화이트 나오면서 릴리바이스 과거 스토리 풀리겠네요. 네. 스토리가 풀리겠네. 스노우화이트가 기억이 돌아왔잖아. 그래서 그 잃어버렸던 기억 회상이나 이런 식으로 갈 거고. 근데 이쪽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고, 아리스도 일단 나오는 거는 확실히 된 것 같은데 어떻게 풀릴지는 모르겠네요. 이제 보니까 여기도 애초에 대놓고 백합, 백합, 백합 다 있네. 아래쪽에 뭐지 이것도?
백합인데 꽃이 있는데 밑에 뭐 이상한 기계 같은 게 하나 있네. 타자기? 그런 거 같아. 옛날 타이핑기 약간 그 옛날 그거 같네. 뭐 이건 또 뭘 의미하는 건지는 또 모르겠네 이거는 잘. 잘 모르겠고 오른쪽에 이거는 잘 진짜 모르겠다. 별, 깃털, 토끼? 깃털 펜 같다고? 근데 깃털 펜 해도 떠오르는 애가 딱히 없는데. 앨리스? 뭐 토끼는 앨리스도 있고 누아르도 있고 블랑도 있고. 깃털 도로시라고? 별은 또 뭔데? 별은 아리스고 트윙클스타에서? <laughs> 이런저런 추측이 오가고 있고. 아 근데 한 장 띡 하고 던져 놓은 거라서 뭐 아직은 뭐 제대로 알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은데 확실한 건 진짜 이중 픽업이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라는 게 결국 이 글에서의 포인트가 아닌가. 아 어지럽네. 진짜 이중이라고? 아이 <laughs> 뭐 내가 이제 그 장난삼아 약간 "그럴 수 있겠다."라고 말은 했지만 이게 진짜면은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잠깐 봤는데 뭐 <tsk> 성능 둘 다 좋을 거라서 기대가 안 될 수가 없네. 그래도 이게. 뭐 이중 픽업이면 좀 어지럽긴 한데 그거랑 별개로 그냥 성능적으로는 신년 니케가 항상 사기였거든요. 신년 니케가. 지금 모더니아도 지금은 별로지만 그 당시에 1년 넘게 잘 썼고 흑년 같은 경우도 진짜 오래 쓰고 있고 특히 라피는 지금 나온 니케 중에서 여전히 가장 사기 니케라고 꼽는 그런 니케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 준현보다 신년이 더 크단 말이야, 이 니케라는 게임은 성능적으로 봤을 때. 근데 신년에 2명이 나온다? 2명이 나온다? 그럼 진짜 어지럽네. 진짜. 와, 둘 다 성능 좋을 건데 이러면은 뽑기권이라던가 골티를 진짜 좀 비상이 걸릴 수도 있겠네요. 보통 이제 지금 이 브리드랑 디젤 한적하다 보니까 명함을 챙긴다는 마인드로 이제 골티를 쓰거나 아니면 이제 라피는 있어 가지고 라피를 위해서 뭐 200장에서 400장까지 포함해 가지고 갖고 있었을 거란 말이야. 근데 만약 이중 픽업이면은 최소 하나는 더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진짜 뽑기권이 부족하거나 골티 부족한 사람들은 이 기도하는 수밖에 없는 거지 이제. 기도하면서 그냥 비틱이 되기를 그렇게 바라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근데 그래도 이 좀 만약에 진짜 이중 픽업이면은 아마 더 뿌리긴 할 거예요. 애들이 기존에 뿌리던 대로 해서 이중 픽업을 할 것 같진 않고 만약 이중 픽업이면은 더 뿌릴 거라서, 물론 더 뿌리더라도 뽑을 수 있을 거라는 장담은 또 못하니까 또 그러긴 한데, 아니 솔직히 말해서 전 기대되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이제 전 영상에서 말했지만 이게 그 필그림이 지금 나올 필그림, 새로 나올 필그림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게 한 번쯤은 좀 확실하게 풀 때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지금이 돼버릴 거라고는 생각은 이제 하긴 했지만 막상 이제 보니까 좀 어질어질하긴 한데 아 뭐 솔직히 기대됨. <laughs> 도파민 돌 것 같아. <laughs> 아이들 둘 다 하면은 도파민 개쩔 것 같아. 진짜 개쩔 것 같아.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일단은 기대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스토리 이거저거 잘 나오겠죠. 근데 진짜 스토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계속 말하지만 이제 물론 우리가 아는 법칙성이 아무리 부서졌다지만 스토리가 이제 어떻게 나오든 간에 둘이 시점이 완전 다를 거란 말이야 결국에는. 그래서 완전 별개로 우리 메인 스토리 마냥 이쪽 보여주고 저쪽 보여주고 약간 교차로다가 이렇게 보여줄 것 같은데 그게 어떻게 될지 좀 가늠이 안 잡히네요. 메인 스토리는 메인 스토리였기 때문에 분량이 많아서 할 수 있었는데 이벤트에서까지도 그렇게 어떻게 전개를 잘 할 수 있으려나? 아니스 스노우화이트. 아이 아무튼 뭐 네, 소식 짧게 한번 전달 드려봤습니다. 아무튼 이거 뭐 만약에 오른쪽에 요게 뭐라고 생각 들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이거는 예측이 좀 안 된 것 같아요. 뭐 타작이 있고 뭐 이거 저거 있어가지고 아르카나 얘기 나오는데 이런 스토리 아르카나 끼기에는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 그렇다고 앨리스 나온 것도 뭔가 앨리스 하나만 토끼 그려진 것도 이상하고 밑에 깃털 펠이든 깃털이든 뭐든 간에 요것도 되게 애매하고 요거 이 별도 되게 애매하고 뭔가 다 애매한 것 같아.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